진짜 순식간에 다 먹어버려.
그럼 빛이라도 안 들으려고 하더라고.
안 보는 것 같으면서 이렇게 봐.
내가 등교수도 어떤 막 이리 주시라고 달라고 그러면 직원 하나 없어.
아유, 그때는 다 어렸는데 뭐 이십 대라.
근데 그거를 기억 못 하는 거지. 내가 자기 애들도 이뻐해줬거든.
여기 있는 저 최충이나
아니,
근데 그때는
누나
너무 오래, 너무,
사느라고
둘도 안 해.
그치.
바빠서
너무 오래된 일이고, 어머니도 그렇고, 언니도 그렇고, 다 바쁘고, 여유가 없었잖아, 그땐 다.
안 해. 그냥 다 자리도 안 비켜줘.
그래.
그러니까 그렇지.
그러니 막 그러면 막
지금은 나이도
그때는 이상하게
멀미가.
들고,
서운한 일밖에 기억이 안 나. 왜 그럴까 엄마?
내가 내가 어떨 때는
언니가 힘든 시기니까 그러지.
그때는 서운했던 일밖에 기억이 안 나고 되게 좋았던 건 기억이 잘 안 나.
내가 한번 보면은 미안하니까는 직원들이 청소 한번 하자고.
막내도 그랬잖아. 누나는 뭘 안 해주고 뭘 안 해주고 맨날.
서운했는 거는 오래가.
어, 막내는 맨날 맨날 하는 말이 누나는 뭘 안 해주고 뭘 안 해주고.
내가 하자고 해야 한 번씩.
얘도 그러지.
아침에 오면은 저녁 때를
글쎄, 나는 모르겠는데.
그
하든지 아침
서운한 건 오래가.
동생하고.
아니, 동생하고 그런 거 없는데, 나는.
하고 가버려야 돼.
어, 도움이 안 돼.
눈 감긴다. 재워버려. 어머니 재워주세요.
그래야 그렇게 하자고 해야지. 아이 막 내가
목욕탕에 가,
볼륨, 자꾸 볼륨 좀 줄여달라고 그러고.
그러면 또 놀잖아 또.
목, 아니, 목욕탕에 갔는데 졸리지, 지가.
뭔, 뭔 소리를 지가 잠을 안 자?
힘들지.
동생도 어쨌든 장가를 가야겠지.
가겠지, 뭐.
안 되면 저기 선, 요즘 선보고 많이 가더라.
응? 응.
어쨌든 애는 하나 놓고 나서 이거 귀여운 거 놔둬라. 속눈썹이 뽑히, 뽑히, 뽑히지만 않고 그냥 이대로 어른까지 커도 준 건데, 그지?
집에서
안으로 들어가 보잖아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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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눈썹 생긴 게 딱 우리 하긴,
어머니랑 진짜 많이 닮았어, 어머니랑. 진짜 똑같아. 나는 볼 때마다 생각해.
엄마 눈썹이 이렇게 생겼잖아.
볼 때마다 생각해. 똑같이 닮았어. 똑같이 닮았어.
할머니 닮으면 안 돼. 얼굴이 작아가지고.
그치. 그때 되면, 그때 되면 작은 거 수술하는데.
요즘에는 어머니 얼굴이 작은 게 대세예요.
나는 평생 그게 고민이야.
그런 그런 거 보면은 우리 과가 좀 다 좀 더 낫다.
아유, 어머니는
지상이 하여튼.
이거.
장점을 그냥 단점으로 만드시는 아주 특별한 재주가 있으시네.
엄마, 엄마, 나는 단점을 장점을 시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는데, 엄마는 장점을 왜 단점을 시키기 위해서 그래?
<laughs> 장점을 단점으로 만드는. 한잔 했거든.
이제 한 잔은 저러고 있냐? 아유, 정말.
아니? 난 너무 많이 마시면 안 되는 것 같아. 진짜 되게
그때
나도 열이 때.
그런 그놈들을 바꿔야 하는데 어떤
아유, 내 새끼들이 속고 썩어서 열이 때.
그놈들을 제가 민원실로 보내버리고 민원실끼리 바꿔버리세요.
우리 갈 때 참, 갈 때 우리 뭐 사가는 거 잊으면 안 돼. 우리 뭐 사간다 그랬지?
가는 데는 뒤에가 그라운드가 있지. 그런데 이제 그런데 아, 이제 그거는 그리고 이제 중국에 있는 외국인들 몇 명을 하는데 나머지 이제 직원은 아침에 와서 그 저기 그 지휘가 그걸 좀 하니까 이게 또 저 그 뭐야 그다음에 지휘가 조금 해라 내가 지가 있다고. 근데 그 그도 바뀐 게 똑같아요. 그 생긴 대로 아까다 해요.
응?
차라리 응, 응. 그래갖고 안 하면 내가 대놓고 얘기해버리니까 그래도 많이 줄었.
언제?